말씀을 따라 살아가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궁금해요. 궁금해요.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이 참 좋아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에 쫑긋 귀를 기울여 보아요. 두리번 두리번 첫 번째 사람이 집을 짓기 위해 튼튼한 땅을 찾았어요. 넓고 단단한 돌로 된 땅이에요. 넓고 단단한 돌 위에 집을 지으면 집이 튼튼할 거야. 뚝딱뚝딱 영차영차 땀을 뻘뻘 흘리며 돌을 열심히 다듬었어요. 울퉁불퉁한 돌이 평평해질 때까지 열심히 다듬었어요. 짜잔! 첫 번째 사람이 넓고 단단한 돌 위에 멋진 집을 완성했어요. 두리번 두리번 두 번째 사람도 집을 짓기 위해 땅을 찾았어요. 폭신한 모래로 된 땅이에요. 모래는 부드러워서 집을 쉽게 지을 수 있을 거야. 뚝딱뚝딱 영차영차. 짜잔! 두 번째 사람도 모래 위에 집을 금방 완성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주룩주룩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쏴쏴 점점 더 많이 내렸어요. 휘잉휘잉 거센 바람도 불었어요. 모래 위에 지은 집이에요. 오, 어떡해요. 쏴쏴 비가 많이 내리자 우르르 모래가 무너졌어요. 휘잉휘잉 바람이 세게 불자 기우뚱 기우뚱 집이 흔들렸어요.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와르르 무너졌어요. 넓고 단단한 돌 위에 지은 집이에요. 우와, 놀라워요. 쏴쏴 비가 많이 내려도 끄떡 없어요. 휘잉휘잉 바람이 세게 불어도 끄떡 없어요. 넓고 단단한 돌 위에 지은 집은 끄떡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넓고 단단한 돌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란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튼튼하게 해주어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지혜롭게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어린이에요.